네, 오늘은 7월 1일입니다. 자, 장마철이죠. 자, 그래서 그런지 버섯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 버섯이 이쁘장하게 올라왔어요. 가장자리를 보면은 방사선 주름이 있습니다. 광대버섯이죠. 근데 턱받이는 없어요. 그렇다면은 턱받이 광대버섯은 아니고요. 우산 광대버섯으로 보입니다. 자, 저는 광대버섯 종류는 식용하지 말 것을 권장합니다. 자, 이런 버섯 보시면 본체만 채 그냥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또 한번 찾아볼까요? 장마철에 보이는 애기 밀버섯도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얘는 발생하면은 무더기로 발생을 합니다. 자, 야산에서 자, 이 버섯을 보시면 한 주먹 채취에다가 라면 끓일 때 넣어 드시기 바랍니다. 식감이 좋아요. 자, 혈전을 용해하고 피를 맑게 한다는 자, 애기 밀버섯. 자, 올해 처음으로 봤습니다. 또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 버섯은 오늘 세 번째 보는데요. 초록색이 묻어 있어요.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자, 좀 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동합니다. 자, 이 버섯은 완전히 노균화 됐습니다.
쌉싸래하면서 솔향이 나는 새잡버섯, 솔잡버섯입니다. 이동합니다. 자, 여기 썩은 나무에서 발생한 버섯이 있습니다. 구멍장이 버섯으로 보입니다. 자, 약용으로 아주 훌륭한 버섯이죠. 항균, 항염, 항암에 좋은 구멍장이 버섯으로 보이는, 자, 여기 버섯이 무더기로 발생했습니다. 자, 또 찾아 보겠습니다. 버섯은 더 이상 못 찾겠고요. 자, 이곳은 제가 올해 산삼을 하나 발견을 했는데요. 자, 여기 산삼이 있지요. 제가 평생 산삼을 3번 봤습니다. 그러니까 10년 꼴에 한 번 정도 보지 않았나. 그만큼 산삼이 눈에 잘 안 띕니다. 찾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얘기죠. 자, 얘는 올해 찾은 산삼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늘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